자, 이제 2017학년도 경찰대 기출 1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이 두 개 나와 있네요. 쫄면 안 됩니다. 자, 먼저 방정식이 지금 이제 주어져 있는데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과 절대값 x 마이너스 k에다가 플러스 2, 얘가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공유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근이 몇 개 있어야 돼? 세 개 있어야 돼. 자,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절대값이 있죠. 자, 얘는 어차피 무슨 선이 된다? 직선이 된다. 그러면 함수랑 직선의 관계에서 가장 특수한 상황은 뭐일 거다? 접선일 거니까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접선을 기준으로 내가 지금 이제 왔다 갔다 해보면서 문제를 풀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자. 절대값 함수니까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것은 음수인 부분을 꺾어서 올릴 거다. 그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지금 이제 그려야 될 것은 절대값 없는 함수부터 먼저 그리면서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첫 번째. 자, y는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요 그래프부터 한번 그릴게요. 자, 꼭지점 x좌표는 1이 된다. 그죠? 자, x에다가 지금 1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7 될 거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지금 이제 뭐가 나온다? 1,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x축, y축 해가지고요. 꼭지점 x좌표가 1이니까 1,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7, 요 놈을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그래프 그리면 아래로 볼록 해가지고 그래프가 지금 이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음수인 부분 꺾어서 올릴 건데 요 놈이 지금 이제 마이너스 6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7이야. 꺾이면 y절편은 6으로 바뀌면서 문제가 풀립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두 번째 지나가서 y는 절대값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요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봐봐. 요 놈을 지금 이제 내가 좀 줄여놓고 난 다음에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알겠죠? 자, 줄여놓고 x축, y축 그립시다. x축. 자, 그 다음에 y축 이렇게 했어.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제 1, 뭐가 나올 거냐면 7이라고 만들어지겠죠. 1,7이다 이렇게 딱 적어놓고, 그 다음 얘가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쓱 하고 내려가면서 요 놈이 지금 이제 올라가면서 0 되었다가 다시 내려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그래프가 바로 뭐가 될 거다? 절대값 함수가 되고요. 요 놈이 지금 이제 6이 될 거고 얘는 7이 될 거고 요 놈은 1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괜찮지까지? 자, 그럼 봐봐. 원래 양쪽에 있는 놈은 원래 있던 그래프니까 얘가 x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이라는 그래프고요. 여기 있는 놈은 꺾인 거니까 여기 있는 함수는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2x 플러스 6이다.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거야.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문제에서 여기 나와 있는 절대값 함수를 그려야 되는데 얘는 K에서 꺾이는 거야. 그런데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거기 때문에 그래프 자체가 2에서 V자 모양으로 그려집니다. 그러면 대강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려본다 치면 봐봐. X축, Y축 해가지고 여기쯤을 내가 지금 이제 K로 잡고요. K, 지금 이제 2. 여기서 어떻게 된다고? 꺾인다고. 얘가 K고요. 요놈이 2가 되어주면 여기서 지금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다? V자 모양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 요 놈이 바로 절대값 함수. 얘가 지금 누가 될 거야? Y는 절대값 x-k 플러스 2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그럼 봐봐. 2를 기준으로 그려야 되니까 여기 좀 쭉 잡아가지고 이 선을 내가 지금 이제 2라고 두겠습니다. 자, y는 2라고 둡시다. 괜찮지까지는? 자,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이 그래프를 어차피 그려야 되니까 한 번 더 복사를 하고요. 접선되는 상황을 잘 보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요 놈을 가지고 한번 복사해 놓고 내가 지금 문제를 풀겠습니다. 밑으로 좀 내릴게요. 얘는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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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내려가자. 이렇게. 됐지? 자, 좀만 더 내려놓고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내가 지금 요 놈을 어차피는 평행이동이 좌우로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럼 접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거니까 자, 요런 문제 좀 지우고 내가 지금 이제 접선을 만들면서 그 접선을 기준으로 좌우로 옮기면서 문제를 풀 거야. 근데 접선되는 상황이 두 가지가 있지. 이쪽에서 접할 수도 있고 이쪽에 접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두 가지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먼저 내가 지금 문제에서 이쪽에서 접한다 치면 직선이 지금 이제 이렇게 가겠죠. 자, 여기서 지금 이제 이렇게 쓱 가가지고 접하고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또 올라가는 그래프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교점이 지금 이제 몇 개인지 봐봐. 여기서 교점이 생겼지. 여기서 교점이 생기고 더 올라가게 되면 위에서도 교점이 생겨. 접선되니까 교점이 3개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놈이 기울기 양수니까 y는 x-k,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플러스 2가 있죠. 요 상황이 지금 이제 접선이 되어버리는 상황이 되면서 교점이 몇 개가 만들어진다? 3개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생기는 거야. 그럼 누구한테 접해야 돼? 여기에 지금 접해야 되니까 이 상황은 이거죠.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6이라는 것이 얘가 지금 x 마이너스 k 플러스 2, 얘가 뭐가 된다? 접선이다. 그러면 중근을 가질 거니까 우리가 뭘 쓰면 돼? 당연히 판별식만 써도 상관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다 넘겨주자. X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x가 되고요. 마이너스 k에다가 마사. 이 값이 지금 뭐가 되는 거야? 0이 된다.
여기서 내가 뭘 쓸 거라고요? 판별식을 씁시다. B의 제곱 마이너스 4이니까 플러스 4k 플러스 16이 지금 0이 될 거니까 결국 k 값은 지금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4분의 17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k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7이 되는 순간 얘가 접선이 되면서 교점 몇 개 만들어지는 거야? 얘가 지금 이제 3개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괜찮죠? 자, 그럼 좀 더 내려볼까? 이제 어디서 접할 수 있어? 이쪽에서 접할 수 있거든. 그럼 똑같아. 내가 지금 이제 직선을 이쪽으로 싹 하나 딱 그려놓고요. 요 놈이 지금 이제 이렇게 쓱 하고 가버리면 교점을 봐봐. 여기서 생기고 여기서 생기고 저 위에서 하나 생길 거니까 교점이 몇 개가 된다? 3개가 되네 얘도. 그러면 요 놈은 지금 기울기가 음수가 될 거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에다가 플러스 2가 되면서 요 놈이 지금 뭐가 됩니까? 요 놈의 접선이 되어 버리는 거야. 괜찮지? 자, 그럼 똑같이 식을 만들자. 결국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6이라는 것이 뭐가 만들어진다? 마이너스 x 플러스 k 플러스 2가 만들어지고요. 다 넘기겠습니다. 자, 넘겨주면 x제곱 되고요. 마이너스 3x 플러스 k 마 4가 지금 이제 0이 되어주는 거 맞지? 어차피 접선이니까 여기서 판별식이 지금 뭐가 될 거야? 0이 될 거다. 이것만 쓰면 돼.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이니까 4k 플러스 지금 이제 16 되면서 요놈이 지금 이제 0 만들어지죠. 따라서 k 값은 지금 뭐가 나오는 거야? 4분의 25다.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k 값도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k에 뭘 구해봐? 합을 구해봐 이렇게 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정답이 뭐가 나온다? 2다. 이렇게 나오면서 문제가 끝나겠죠. 됐습니까? 자, 생각보다 문제가 쉬워. 어떤 특징만 알고 있으면 우리가 지금 이제 함수와 직선의 위치 관계를 구하는 과정에서는 결국 접선이 가장 특이한 상황이고 접선을 그어놓고 난 다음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여기서 보세요. 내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조금 더 내가 옮겨보자. 그래프를 옮기게 되면 이쪽으로 가게 되면 교점이 지금 이제 3개 생기고 이쪽도 교점이 하나가 생겨버리니까 요 상황 교점 4개가 돼버리거든. 안 돼. 바깥쪽으로 빠져나간다 치자. 이렇게 갔다가 얘가 지금 이제 교점이 이렇게 쓱 하고 가버리면 여기서 만나고 요 위에서 2개밖에 안 만나는 상황이니까 딱 접하는 상황이 뭐가 되는 거야? 교점이 3개가 되는 상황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 풀 때 그래. 직선과 함수의 위치관계에서 가장 특수한 상황은 접선이 되는 상황이니까 그걸 먼저 기준으로 삼아놓고 평행이동을 시키든 대칭이동을 시키든 그렇게 한번 해보는 게 문제풀이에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